도의 기초생활수급자 탈락률이 전국 최고 수준입니다. 하지만 전북의 자치단체는 추가 생계 지원책을 준비하지 않았는데요. 수급자에서 탈락한 19만 명에 대해 서둘러 지원책을 발표한 서울시의 행정과 비교됩니다. 김철 기자입니다.
아들이 직업을 구했다는 이유로 두 달 전 기초수급자에서 탈락한 84살 진모 할머니입니다. 수급자에서 탈락한 할머니의 수입은 자식들이 보내주는 25만 원과 노령연금을 합해 34만 원이 전부입니다. 이 돈으로 난방비 등 관리비로 10만 원, 전화비와 식비 등 6만 원, 그리고 아파트 임대료 4만 원을 내고 나면 여가 생활은 꿈도 꿀 수 없습니다. 수급자 탈락 이후 매달 자식들에게 25만 원을 송금받는 것도 큰 고통입니다.
없는데 내가 이렇게 생겨버린 게 그 10만 원도 주면 얼마나 복잡하겠소. 아들도 아들이지만 며느리가 그렇게 내가 죽겠단 게요.
최근 4년 동안 부양가족의 소득 기준이 초과된다는 이유 등으로 전북에서 탈락한 기초생활수급자는 15,000명으로 전국 최고 수준입니다. 수급자에서 탈락한 10,000명의 고통은 크지만 전라북도와 일선 시군의 추가 대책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도 같은 경우는 수급자가 많이 탈락된 것도 문제지만 가난한 주민이 많이 살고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이 주민들을 보호할 의무가 전라북도는 있는 것이죠.
반면 서울시는 서울형 기초보장제를 도입해 수급자에서 탈락한 19만 명의 생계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생계급여, 수급자의 한 2분의 1 수준과 그다음에 이제 교육급여, 해산 장제급여, 요건 이제 수급자 동일 수준에서 지원하는 내용인데 2013년도 하반기부터 실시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수급자 탈락 이후 정부 지원금이 뚝 끊겨 힘겨운 하루하루를 보내는 서민들이 많지만 이들을 돌보는 전북형 복지는 겉돌고 있습니다. JTV 뉴스 김철우입니다.